여러분, 오이 제대로 먹는다면 몸속의 나쁜 성분들을 배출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데스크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방법으로 많이 드시는 오이에 대해서 알아보려 하는데요. 오이는 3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재배해왔다고 알려져 있을 정도로 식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식재료입니다. 이 오이를 제대로 된 방법으로 먹어주면 체내의 중금속을 배출해주고 우리 몸은 좋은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이의 효능부터 먹는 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이는 정말 다양한 효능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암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이에는 쿠쿠르비타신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쿠쿠르비타신은 돌연변이 세포의 분열을 차단해서 암세포가 전이되는 것을 막아주는 놀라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오이에는 피토에스트로겐의 일종인 리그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리그난은 자궁암, 전립선암, 유방암 등 호르몬과 관련된 암의 발생률을 낮춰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염증과 부종을 가라앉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이는 알칼리성으로 칼륨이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체내의 노폐물을 외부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때 노폐물과 함께 염분도 같이 소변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이렇게 노폐물을 빼주면 몸의 부종과 붓기를 빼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특히 칼륨은 체내에 쌓여있던 중금속도 함께 배출시켜 피를 맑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오이에 들어가 있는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몸 안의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혈액 산성화를 막아 심장의 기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간 기능 개선의 효과도 느낄 수 있습니다. 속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되고요. 이뇨작용을 통해 알코올 성분이 배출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오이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다른 방법으로 먹으면 부종 해소를 돕고 해독에 탁월한 효과를 준다고 하는데요. 그 방법이 어떤 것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볼까요? 오이는 오이 자체로도 수분이 많아서 그냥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오이의 효능을 높이기 위해선 생으로 먹는 것이 아니라 물에 우려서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이를 물에 우리게 되면 미네랄과 수용성 영양 성분의 소화 흡수율이 더 높아지게 되면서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자몽을 함께 우리게 되면 자몽의 나린진이라는 성분이 몸속에 불필요한 지방과 독소를 태워주게 됩니다. 오이와 같이 먹어주면 나쁜 지방이나 염증을 배출하는데 아주 효과적이겠죠? 오이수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생수 1리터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오이를 깨끗이 씻어주고 씻은 오이 한 개를 얇게 썰어주셔야 합니다. 이때 오이는 원하시는 모양으로 썰어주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자몽을 썰어주면 되는데요. 자몽의 나린진 성분은 속껍질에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껍질을 제거하지 않고 썰어주셔야 합니다. 자몽을 썰 때는 반 개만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다 썰었다면 아까 준비해두었던 물에 썰어둔 오이와 자몽을 넣어줍니다. 바로 먹기보다는 2시간에서 3시간 시간 정도 충분히 우려서 드시면 좀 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만들어 두신 오이수는 3일 안에 꼭 다 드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오이의 효능과 먹는 방법까지 모두 알아봤는데요. 다양한 곳에 넣어 먹는 오이인 만큼 효과적인 섭취 방법을 통해서 오이의 여러 효능들을 아낌없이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정보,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